같습니다. 그리고 예, 이영화 형님께서 오늘 퇴임하셨는데 뭐 인사 먼저 하고 싶다고 하십니다. 마이크요? 네, 잘 들립니까? 예, 잘 들린답니다. 귀 기울이시면 잘 들리실 것 같습니다.
예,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예, 이렇게 약속하고 왔습니다. <laughs> 33년 예수님 생애하고 같은 기간이 됐네요. <laughs> 참 감회가 새롭고 <clears throat> 참 만감이 교차합니다. 혹시 보신 분 있을 수도 있는데 오전 집회 인사하고 왔습니다. 퇴직하고 나니까 모든 게 은혜였구나 생각이 들어서 참 오늘 최 목사님 다윗 말씀을 하셨는데 그 자기로서 끝나고 또 낮아지고 하나님으로 인해서 세워진 사람, 끝나고 다시 시작한 다윗 안에 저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차 타고 오다가 이제 말씀을 들으면서 왔는데요. 그리고 이제 새로운 세계가 이렇게 열렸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동일한 마음이기 때문에 그 퇴직하고 나니까 이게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을 한번 드렸지만 내 위치가 회복이 되니까 남과 관계없이 내가 마땅히 할 도리를 하게 되더라고요. 내가 마땅히 내가 감사 인사를 해야 되겠구나 싶어서 은희자매하고 같이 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은희자매가 오늘 갔다 오면서 믿음이 없는 사람인데 두 땅을 뛰게 됐다고. <laughs> 오전에 갔다가 왔다 이렇게. 그래서 믿음이 좋은 사람이 됐습니다. <laughs> 그래서 뭐 동일한 마음이기 때문에 제가 오전 <clears throat> 가서 감사 인사한 걸 저도 교차되는 만감 때문에 울컥할까 싶어서 적었습니다. 새벽에 일어나서 제가 읽고 조금 시간을 할애하겠습니다.
이렇게 인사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목사님과 지체들에게 문안 드립니다. 내일부로 33년간의 법관생활 명예퇴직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임관 받기 직전인 1990년 12월 어느 날 목사님을 만나서 그리스도 생명의 세계 안으로 초대받은 이후로 만날 수 없었던 수많은 식구들을 유일한 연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만나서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의 떡과 잔을 나누었습니다. 존재적인 삶의 이유와 영광을 다 함께 누렸습니다. 퇴직을 하면서 생각해보니 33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생업인 공직생활을 하는 동안 그 이면과 바탕이 줄곧 그리스도 생명을 먹고 나눔이 본업이 되어 그로 인하여 조승로 형님을 비롯한 지체들을 얻는 예수의 복을 누렸습니다. 모든 것이 목사님과 교회 지체들 모든 분들의 덕분이고 은혜입니다. 감사합니다. 요즘 제 심중에는 예수, 사람, 감사가 새겨지고 또 새겨집니다. 몇 주 전에 화장실에서 김희영 형님을 뵀거든요. 그래서 둘이 이제 생존의 해결 해우소 하면서 형님이 그래요. 영화 형제를 잊을 수가 없지 그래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화답했습니다. 형님, 저도 형님을 잊을 수 없습니다. 이렇듯 유일한 이유, 그리스도 연구로 만남이 허락되어 함께한 모든 지체들을 어찌 잊을 수 있겠으며 본디 하나님 한 분의 생명 안에서 나와서 이미 우리의 영원하신 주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운명 안에 포함되어 있는 이 금쪽 같은 그리스도 몸의 지체들이 어떤 이유와 명분으로 나누어질 수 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중매해 주셔서 그 안에서 교회 지체들은 물론 세상 생업활동 중에서도 사람을 얻어 그의 생명을 나누어 먹고 마시는 여한이 없는 이생의 삶을 살도록 이끌어주신 목사님과 교회 식구들에게 무한 감사드립니다. 올 새해도 더 깊고 넓은 예수의 복을 다 함께 받으면 좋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인사를 드렸습니다. 우리 식구들에게 똑같은 마음입니다. 제가 이렇게 이제 어찌 나누어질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말씀을 아마 드려서 아마 목사님이 화답을 하신 것 같아요. 이제 화답을 하시면서 영화 형제가 다 하나 되기를 이렇게 노력하는 마음을 안다 하시면서, 이건 이제 제 마음 속에만 담고 있었던 마음이 표현을 안 했습니다. 근데 오늘 목사님 화답을 탁 들으니까 정리가 저도 됐습니다. 뭐라고 화답을 하셨냐 하면, 지금으로서는 하나 될 수가 없다.
그리고 땅에 사는 한 교파가 있지 않을 수 없다. 없을 수 없다. 그래서 이게 나눠질 수 없다. 언젠간 모르겠지만은 지금은 나눠져 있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걸 들으면서 저는 줄곧 그런 생각을 마음 중에 있었습니다. 제가 얼마 전까지 누렸던 교회는 천하에 없는 교회였습니다. 천하에 없는 대우교회라고 그랬습니다. 그 하나뿐인 천하에 없는 대우교회가 사라지고 나니까 천하에 있는 세 곳이 됐습니다. 이게 제 마음의 심정입니다. 그래서 저는 천하에 있는 교회를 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예, 천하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 목사님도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천하에 있는 한 사람, 옆에 있는 한 분이 되셨구나, 이 생각이 들고, 그러다 보니까 아까 불멍 얘기하셨는데 목사님 저보고 얘기했습니다. 받은 대로 그래 가면 된다. 그래서 저는 평생 동안 예멍하려고 그럽니다. 예멍. 예수멍 때리려고 그럽니다. 예. 그래서 그분 안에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 난 자들이다 하는, 땅에 어떤 게 섞여서 교파가 있을 수밖에 없고 하나 되지 못한다 하는 걸 떠나서 정말 예수 안에서 하나인 세계를 저는 봤습니다. 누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안에서 예수 멍 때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지금 이제 제 심중에 있는 말씀을 고백을 드리는데요. 저 지금도 그렇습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이면 교회다. 그게 내 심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꼭 천하에 있는 세 무리, 2PM 함께 가는 교회, 11시, 이 경계가 저는 없습니다. 예, 없고 정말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 사람으로 모이면 저 누구나 교제하고 싶습니다. 어디든지 간에, 어떤 장소든지 간에 저는 어떤 경계를 지키고 싶은 마음이 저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게 우리가 예수 안에 받은 거고, 이게 세상에 없는 거고 종교 안에 없는 겁니다. 없는 거고, 정말 이 아버지와 내가 하나 된 같이 다 하나 되게 하셔서 나를 보내신 줄 믿게 하옵소서 하셨던 그 예수의 마지막을 우리가 지키는 그 안에서 저는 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 내일부터 백수입니다. <laughs> 그래서 백수를 마음껏 한 2개월 정도 누리다가, 그러다 보면 조금 얼굴 볼 날이 조금 적어질 수 있습니다. 왜 이런 얘기를 드리는 거 하니, 교회 안에 있을 때 이제 어느 다른 지역에 있는 어떤 자매가 법률 상담을 제가 했습니다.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법관으로 오랜 몸 체질이 되어 있다 보니까 사건을 접하면 생각이 있습니다. 아, 이건 이거 이렇게 이렇게 흘러간다. 저는 이게 있습니다. 이게. 나는 아주 최선을 다해서 내 경험으로 아, 이 자매 사건 이렇게 이렇게 될 거야 이렇게 했더니 실족이 돼버렸습니다. 왜 나를 내 입장에서 얘기 안 해줘요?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신분이 바뀝니다. 어제까지는, 지난 금요일까지는 정말 중립에 서서 양쪽 다 성경에 있듯이 가난한 자나 부유한 자를 편들지 말라, 원고도 피고도 편들지 말라, 이렇게 아주 중요한 어떤 걸 뽑아내서 판단해야 되는 입장에 있었으면, 이제 지금부터는 제가 이제 변호사는 이름을 가지고 의뢰하는 그분을 적극적으로 <laughs> 변호를 해야 됩니다. 이게 그러다 보면 이게 사고가 바뀌지 않으면 이게 또 그 자매처럼 무료 돈 받지 않고 무료로 상담해 줬는데도 실족해가지고 막 뭐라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뭐 얼마라도 받고 하는 입장에서 그 전적으로 그 사람을 변호하는 입장에서는 내 이 선입견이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한 2개월 동안 뭐 남쪽 바다에도 가고 또 좀 큰 바다도 건너고 하면서 이때까지 33년 젖어 있던 이 생각을 바다에도 빠뜨리고 산에도 묻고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laughs> 그렇게 해서 5월부터는 이미 작년 8월부터 법률사무소 법의로 하고 있는 둘째하고 또 며느리 사무장으로 하고 이렇게 해서 가족 로펌으로 이렇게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laughs> 예, 제가 뭐 얘기할 게 있긴 있었는데 생각이 안 나는 겁니까? 여기 요만치만 하라는 얘기 같습니다. 그래서 이 우리를 정말 땅에 없는 하나님 안으로 창세기 1, 2장 안으로 옮겨주신 당신의 마지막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저를 살 수 있도록 이끄신 주님 찬양합니다. 드렸습니다. 그 감사해서 방송 후원금을 갖고 안 오고 안 드리고 <laughs> 어느 분한테 드리면 돼요? 예.